자동차 도장을 위한 제품 소개. 자동차 도장의 신패러다임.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와 LED 도료 루미코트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벤처기업입니다. 저희는 이천십칠 년부터 연구개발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설립되었습니다. 현재도 자동차 도장 분야에서 선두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열처리 방식 대신 빛을 활용한 초고속 도장 기술을 통해 자동차 도장 산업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리어가드 더블유 십오. 클리어가드 더블유 십오를 수성 베이스 칼라 위에 균일하게 분사합니다. 한 번에 두껍게 도포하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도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로 건조합니다. 기존 도료보다 도막 강도 두 배 강화, 작업 후 기계 세차 가능, 강력한 보호층으로 내구성을 높임, 차체의 부식 방지로 소비자 유지 비용 절감. 옵티글로우 에스 구십 프라이머와 surfacer 겸용입니다. 빠른 작업 수행과 결함 확인 작업, 퍼짐성, 은폐력, 접착성이 높으며 하자 발생률이 낮습니다. 열이 아닌 빛으로 건조하기 때문에 오존 발생 극미. 블렌드 글로우 비 십오 페인트 도색 이음새 연결 부위 표시가 없다. 신속한 작업에 효과적 손실 발생 없음. 루미 휠 에이엘 오십오 휠 복원 전용 도료, 알루미늄 접착성 우수. 신속하고 친환경적인 작업. 루마필 피팔이 깊이 패인 곳, 상처가 큰 곳, 헤라로 바름과 동시에 LED 건조기를 비추면 삼, 사십 초 후 겉과 속이 동시에 건조됩니다. LED 도료 루미코트는 고품질의 실내외 도료로 사계절에 관계없이 작업성이 뛰어나 비, 눈, 습기, 햇빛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신뢰와 열정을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